아빠한테 보여줘.
무서워. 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야, 아빠 뭐가 무서워?
사마귀 싫어. 잡어.
아빠, 아빠. 아, 아, 어떡해. 아! 위장술이에요. 여기 봐. 오빠, 나 이렇게 큰 사마귀 진짜 처음 봐.
잡아볼까?
잡지 마.
왜?
여기 봐봐.
물려?
잡아.
봐봐. 떨어졌다.
잡았어?
아, 뒤, 아, 아, 트램폴린 밑에서. 여기 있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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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날아간다. 잡아, 잡아. 잡아.
이렇게 안에.
오, 용감해. 야, 아빠. 아빠한테 보여줘.
아, 나 무서워, 무서워. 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야, 아빠 뭐가 무서워?
난 사마귀 싫어.
어?
난 사마귀 싫어.
왜? 은서봐, 밖으로 내줘.
트라우마가 있어, 나는.
어?
사마귀 트라우마가 있어.
왜? 아빠 보여줘.
몰라, 빨리 잡어.
아빠!
아빠, 아빠. 아, 빨리, 빨리, 빨리. 아, 어떡해. 아! 저기.
다리 뺐어.
<laughs> 어디 갔어?
야, 다리 빼면 어떡해.
<laughs> 얘가 날라가는 다리 빼줬어.
빨리, 와, 야! 심상호 빨리 잡아!
그냥, 그냥 죽여.
아, 싫어! 못 죽여! 나 불안다! 불안대로 아니, 아! 야! 불안대 먹어! 아!
아니, 아니, 아니. 어, 됐어, 됐어. 어.
야! 야!
잡아. 아니, 아니, 그렇게, 그렇게 그냥 거기다, 거기다가 이렇게 해봐. 일단 여기다 이렇게 해서 날려주자. 여기.
근데 다리 부러졌다며.
아니, 그래도 살 수 있지.
뒷다리 하나?
어, 어, 오빠, 이거 좀 도와줘봐, 얘 좀. 그 또 그걸 접어, 이렇게 닫아. 안에 넣고.
아, 사마귀 어떡하라는 거야, 나보!
줘, 줘, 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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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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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놔, 놔.
아, 내 곳에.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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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놓으라고, 신은서.
심지어 놀라고.
빨리 사마귀!
어, 막 싸우려고 그래, 싸우려고 그래.
나갔어?
어.
아, 살았다!
야, 심사.
됐냐?
아빠가 우리를 지켜줘야지.
야, 빨리 손 닦어. 냄새 나, 이거.
떴어.
야, 심상우 실망이야, 진짜.
나 사마귀 싫어.
어이가 없네, 아저씨.
너 뭐야, 난 나방인 줄 알았어.
야, 너 나방도 무서워해요?
나 나방이 무서워해. <laughs> 나방이랑 사마귀 무서워해. 나 제일 싫어하는 거야, 그거.
그래? 모기는 괜찮고? 왜 커서?
트라우마가 있어, 사마귀.
왜?
어렸을 때 트라우마가 있어.
왜, 왜? 말해봐.
몰라, 하여튼 나 사마귀 난, 난 징그러워. 어, 완전 싫어.
나방은 왜 싫어하는데?
나방 그 날개 그 독 그 뭐야.
가루가?
어, 가루.
야, 심은섭 네가 더 용감해.
아, 우리 은섭이는 곤충 안 무서워하잖아. 야, 은섭아, 너 내 엄마한테 안, 엄마한테
우리 용감한 V 한번 해줘, 은섭이. 사마귀 잡은 용감한 V. 방아깨비는 잡을 수 있잖아.
방아깨비 못해.
왜?
근데 사마귀랑 방아깨비 비슷하지 않냐?
사마귀 싫어.
왜 어떤 차이가 있는데?
사마귀는 가시 있잖아, 가시.
그래서 방아깨비, 방아깨비도 있잖아.
방아깨비는 잡으면 이렇게 튀는데 사마귀는 그 가시로만 이렇게.
응.
어.
아, 그래서 은섭이를 그렇게 공격한 가시? 아까 가시한테 찔렸을 때 어땠어, 걔가?
아파.
아파? 어떻게 아팠어?
또.
조금?
많이 아프진 않지.
음, 피는 안 났어? 어느 손이었어, 우리? 거기 괜찮아? 근데 우리 은섭이는 안 무서워, 사마귀? 음, 용감하다, 아빠보다.
엄마는 만들 수 있어?
엄마는 만질 수 있을 거, 있을 것 같았는데 아빠가 이렇게 소리 질러가지고 못 만져. <laughs>
<clears throat>
아, 나 나방도 싫고 사마귀.
은섭아 도와. 은섭이 도와줘서 고마워.
내 손도 싫어?
메뚜기도 그나마 좀 괜찮은데 풍선이
무서워?
더 좋겠다. 힘들어. 아빠는 엄마는 안 좋아.